범위를 늘린 상태에서 저거 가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빨간색을 범위를 늘려서 볼까? 아니면 초록색을 갈까? 초록색 안 봤던 거. 초록색 가보자, 이번엔. 빨간색은 범위 늘려서 다음에 또 가보는 걸로 하고, 아니면 지금 범위 늘려서 가볼까? 까먹을 것 같은데. 잠깐만. 발사체 개수가 의미가 있나? 저거 그러면? 발사체 개수가 의미가 없죠. 이제 발사체 개수 전혀 의미 없잖아. 이거 안 가. 넉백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굳이? 일단 초록색이 나왔으니까 초록색으로 갈까? 빨간색 다시 가보죠. 데미지 중요하고 리젠 필요하고, 발사체 없이 범위랑 또 뭘 가야 되지? 데미지, 쿨 타임, 범위. 그리고 저것도 괜찮겠다. 그 초당 히트수라고 해야 되나? 요거 갈 필요 없는 것 같고. 빨간색 다시 가보죠. 네, 발사체 없으면 막 한 가닥씩 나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한 가닥 나가는 거 아니야? 시계바늘처럼 그냥 돌아가는 거 아니야? 그럼 조지는 건데? 설마 그렇게 되진 않겠죠? 뭐 봐야 하는 거니까. 자, 이게 보는 맛이 있네, 이것저것. 쿨 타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죠? 쿨 타임이 빨리빨리 도니까. 쿨 타임을 엄청 많이 가면 걔가 도는 와중에 다시 돌 수도 있지 않을까? 그건 안 되나? 이미 돌고 있는 상태에서는 쿨 타임이 안 돌겠지? 일단은 빨간색 다 채워넣고, 자, 이제 빨간색 하나에다가 4개 먹으면 돼요. 요게 이제 다단 히트 수가 좀 더 빨리빨리 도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히트가 좀 더 빨리빨리 들어가는 거. 요거 의미 있는 것 같아. 저거랑 가면. 뭐지? 뭔가 터지는 게 나가는데? 패시브 먹은 건가 보다, 저거.
무슨 패시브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되게 쓸모없네요. 리젠 좋아. 좋아, 이제 저거 다 찍었고. 근데 발사체를 안 가는 거라 초반이 좀 빡세긴 하네. 로어, 아, 로어구나. 데미지가 되고. 어우. 쿨 타임도 2개 정도는 가는 게 좋으려나? 아, 근데 뭐가 좋을지 모르겠다. 일단 거리 먼저 가야 돼요. 거리 아직 안 나왔죠? 거리 무조건 있어야 돼. 나머지 3개 남았으니까 데미지 하나, 거리 2개. 거리 2개는 가야 될 것 같은데? 그리고 나머지 하나. 아니야. 데미지 하나에다가 거리 2개? 이렇게 3개? 데미지보단 거리가 더 중요한 것 같기도 하고. 배를 이제 잡모병으로 놔두고 보스유를 죽일 만한 거를 찾으면 되겠다. 근데 왜 그게 안 나오냐? 쿨 타임 갈 수는 있는데 쿨 타임 2개? 쿨 타임을 하나 가고, 그러면은 데미지 말고 거리 2개를 가져, 나머지를. 네, 뱀서 진짜 많아요. 저도 뱀서는 많이 안 했어요. 저는 뱀서 딱 1시간인가? 2시간인가? 그 정도밖에 안 해봤어요, 저는. 근데 뱀서류는 되게 많이 해, 이것저것. 본캐는 안 하고 말이야. 없네? 이건 넉백이고. 안 나왔네? 설마 저 거리 없애놨나요? 아니죠. 안 없애놨는데? 이거 안 되는데 리프레시 없는데 이제? 되네? 두 번까지 되는구나. 나다, 나다. Holy size up. 드디어 나왔구만. 색깔 X표가 진화됐을 때 발동 안 되는 뜻. 아, 천재인데? 빨간색 X라는 건 빨간색이 발동이 안 된다 그런 얘기구나, 그러면. 오호. 맞는 것 같아요. 굉장한 추리력. 박수드립니다. 근데 지금 이거 발사체를 안 가는 거라 이거 조지겠는데 이거? 그 전에 죽겠는데? 일단은 먹어. 광역을 잘 잡아줄 수 있는 게 완드는 좀 구린데?
파란색이 보통 좋은 것 같긴 하죠. 그럼 이번에 파란색 만들어 가야 되나? 사이즈 안 나왔고. 저번에 이거 초록색 같죠? 이번엔 빨간색으로 하자. Size up. 잠깐만. 이거 같죠? 빨간색. 아닌가? 파란색 같나? 파란색이 그거였나? 내 주변에 돌아주는 거? 기억이 안 나네. 혹시 기억나시는 분? 내 주변에 회오리처럼 돌아주는 그 쓰레기. 그게 파란색이었나? 초록색이었나? 초록색이었던 것 같다. 내가 너무 힘든데 지금? 초록색이었죠, 맞죠? 초록색이었던 것 같고. 그러면은 파란색 아닌 빨간색. 빨간색이 좋아 보이긴 해요, 근데. 좋아, 사이즈 나왔다. 사이즈 두 개 나왔으니까 이제 업그레이드만 하면 되고. 파란색으로 가보죠. 보통 파란색이 광역딜을 잘 주는 그런 느낌이 아닐까? 근데 지금 3개를 먹어야 되네. 버틸 수 있을까 모르겠다. 밑에 일단 하나 있고 나머지 2개. 아, 애 죽이면 하나고 나머지는 그건가? 스켈레톤인가? 바람지팡이 초록색 맞죠? 쓰레기. 아, 이거 <laughs> 쓰레기 3개 줬던 것 같은데 이거. 벌레 같다 진짜 이건. 얘는 지금 빨간색 가고 있지? 아, 파란색이구나. 기본 공 터치 2개? 너무 약한디? 진화가 되어야만 그게 되겠는데? 일단은 다 나오긴 했네요. 죽이기만 하면 업그레이드 가능. 근데 죽일 수 있는지 모르겠음. 뭐야, 뭐 계속 비벼. 아, 미친. 커피 있다, 오른쪽에. 아, 진화하기 전에 죽을 것 같아. 제발 커피를 먹게 해줘. 제발 한 모금만. 아, 이게 리젠을 버텨야겠다. 못 먹겠다.
여기도 커피 있네. 일단 먹고. 쟤는 거의 다 죽었으니까 됐고. 야, 왜. 피가 다는 게 맞나, 이거? 체력 다는 게 안 보이는데, 얘는? 달고 있구나. 달마하다. 잡을 수는 있겠다. 죽여, 죽여. 다 했어, 다 했어. 다 왔어. 다 왔어. 진화만 하면 좋아질 거야. 해가 뜰 거야. 일단 하나 잡았고. 잠깐만요. 야야야, 잠깐만. 이거 뭐냐, 이게. 야야야, 하지 마봐. 안 돼, 나 여기서 죽을 수 없어. 아직 진화만 보고 죽자, 제발. 진화 한번만 보자. 야. 아, 쟤 어떻게 죽이지? 하나 남아있는데. 6개 다 먹었죠, 일단. 일단 먹자. 샷건? 샷건이랑. 나 뭔가 애들 처리해줄 것만 있으면 돼. 이 친구를 빨리 죽이고, 얘만 죽이면 되거든요? 아, 밀지마. 밀면 못 먹는단 말이야. 빨리 먹고. 됐어. 일단, 이게 주변 돌아가는 거 아니야? 이거랑 시너지가 좀 나겠지? 좋아. 저것만 먹고 오면 돼, 이제. 이것만 먹으면 돼. 37m. 가능해. 자, 가자, 떡상. 가자! 제발!
为正义而战，新兵！
좋아지겠지? 오, 나쁘지 않은데? 딱 봐도? 딱 봐도 나쁘지 않아요, 그죠? 얘는 이번엔 초록색 갑시다. 아까 파란색 같고. 좋네. 나쁘지 않네. 아, 그래, 범위가 있어야지, 이거. 아, 범위가 무조건 있어야지. 이게 맞지. <laughs> 아까 그건 말이 안 되지. 야, 살겠다, 이제. 이제 살겠다. 범위 3개는 갔어야겠는데? 근데 범위 3개가 아니라, 제가 볼 땐 그, 스탯을 안 찍어서 그래요. 기본 스탯을 안 찍어서 그래, 기본 스탯을. 개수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건 도대체 뭐지? 그냥 이게 플러스 알파로 하나 나온 건가? 파워 쉴드 그건가? 내가 쉴드를 먹었잖아, 이거? 샷건으로. 쉴드를 먹어서 이제 power shield lore가 생긴 건가요? 아니면은 다른 무기가 이 lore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lore 플러스 쉴드, 그래서 power shield lore를 이렇게 합쳐지는 건가?
모르겠네. 가보자 한번. 발사체도 영향이 있는 것 같긴 하네요. 발사체도 영향이 있는 것 같아. 얘는 저번에 뭐 갔지? <laughs> 기억이 안 난다. 얘도 빨간색 가자. 추가로 나오는 건가요? 추가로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. 로어 스킬의 강화판 이런 느낌? 얘가 지금 터지는 거 같나? 터지는 거 안 같죠? 요거는 타수, 베이직 타수 2배. 샷건으로 메인 딜 넣고 주변에 오는 거는 이제 저 generator랑 이 빨갱이 뭐야 이거 랜스 요거로 잡고, 얘는 뭐야? 얘는 파란색이죠. 얘가 지금 먹은 게 발사체랑 저거 뭐지? 사이즈인가? 그걸 뭐지? Signal Broadcast. Arc range가 올라간다네. 이거 사거리 늘려주는 거 굉장히 중요하겠다. 아예 얘는 자체 특성이 있네. 사거리 늘려주는 걸로. 좋은데? 이거 두 개 시너지 좀 있겠는데? 일단 잡몹 잡는 게 먼저니까 저 arc generator랑 같이 올려야겠다. 이거 그냥 먹어서 뭐든 올리자. 쿨 타임 나쁘지 않고. 하나 나왔네. 상자는 어차피 계속 나왔던 느낌이에요. 얘가 지금 초록색 하고 쓴 거 아니고. 아, size up이구나 요거. 다이아몬드 모양. 지속시간은 얘가 무슨 강화된지 몰라서 지금 지속시간이 찍어야 되는지 안 찍어야 되는지 모르겠다. 밀어내는 거 필요 없고. 얘가 뭐죠? Electric field, 적들, conduct. 주변에 계속 그 뭐 준다는 건가? 뭐 일단은 가봐. 얘는 빨간색 가고 있고. 로어 쿨다운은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한데. 제발 로어 터져줘. 로어 쿨다운 갈 거 그랬나? 데미지 올려야겠다는데. 데미지가 너무 약해. 못 죽여야 돼요. 근데 데미지가 약하긴 한데 이 피흡이 생각보다 이 피흡이 굉장히 좋은데? 이 돌아가는 애가 지금 피흡을 해줘서 나쁘지 않아요. 피 관리가 잘 된다. 데미지가 상당히 약하긴 하네. 구린 것 같은데? 데미지 올려야 돼.
일렉트릭 아크가 하나가 된대. 안되지. 데미지 올려야지. 데미지를 올려서 일단 애들 죽여야 될 것 같아. 애들 못 죽여요, 지금. 굉장히 곤란하다. 어우. 애들 죽지 않아, 이제. 어떡하지? 약한데. 죽을 생각을 안 하냐, 애들. 뭐죠, 이거? 토네이도 지속시간. 먹자. 데미지 필요해. 초록색 하나에 가도 어차피 4개 더 먹어야 되니까 진화 안 되고. 일단 이것저것 데미지를 왕창 찍죠. 지금 딜이 없어가지고 애들이 안 죽으니까. 금방 갔다. 나 이거는 그건데? 이게 왜 있는 거죠? 왜 세 개로 나뉘어? 세 개로 나뉠 필요가 있나 얘가? 얘는 어차피 원이잖아. 하나로 합쳐지는 거고. 이거 한번 가볼까? 이 원이 세 개로 나눠지는 게 무슨 의미가 있지? 아, 원 안에 그냥 찌르는 저게 있는 거지? 아, 이 원에 들어온 애들 다 공격하는 게 아니고 원에 오면 찌르는 게 나가네요. 촉수처럼. 저거구만. 저게 이제 세 개가 된 거구만. 난 들어온 애들 그냥 다 광역으로 때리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 그러니까 저번에도 이 말 똑같이 했던 것 같아. 발사체를 그러면 올렸어야 된다는 거네 이거. 범위 하나 더? 범위를 올리니까 확실히 보이네요. 저 찌르는 게. 얘는 제 업그레이드 가능하고 두 개만 더 먹으면 빨간색. 어? 근데 광역으로 뭔가 하네. 아, 저게 그 테이저건 같은 게 찌르고 있으면 광역으로 데미지를 주네 저렇게. 나쁘지 않을지도 모르겠다. 뭐야. 보스잖아. 5개가 나왔네. 요거는 초록색이 안 되는 거 파란색 먹죠. 빨리 진화각 보자. 네, 엘리트가 전혀 죽을 생각을 안 해.
얘는 이제 누구지? 빨간색. Regeneration. Regen이랑 체력. 피흡되니까 굳이 리젠을 찍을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나 아껴놓죠, 이제. 빨간색 하나만 먹으면 된다. 얘는 데미지. 어? 웹까지? 그냥 광역 그걸로? 범위로? 좀 안정감이 나쁘진 않은데요? 피흡이 생겨서 나쁘진 않아. 적당히 비비면서 잘하는 느낌이야. 얘 지금 뭐야? 빨간색 먹으면 되지. 아, 이거 필요 없는데. 그래서 먹고 진화시키죠. 보자. 얘 빨간 진화. 아크 제너레이터 빨간 진화. 뭐지? 차지된 리플루머? 좋아졌나? 잘 모르겠어. 좋아진 것 같긴 하죠. 얼마나 좋아졌는지를 모르겠네, 이게. 랜스처럼 막 확확 보이는 그런 차이가 있진 않네요. 좋아진 것 같긴 해. 이제 얜 됐고, 얘 이제 데미지 하나 있고, 쿨 타임 있고, 발사체 늘리는 거 있고, 발사체 사이즈 하나 갈까? 사이즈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터지는 거. 두 개로 나뉘는 거. 두 개로 나뉘는 거. 어? 근데 두 개로 나뉘는 게 파란색으로 X가 돼 있었는데 적용되는 거 아닌가? 파란색은? 파란색은 되게 많이 나갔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? 적용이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? 모르겠네. 진화를 시켜보자. 지금 3개 뭐가 되고 4개 뭐가 되고 많이 뭐가 되는구만. 얘도 이제 파란색 3개 다 채우죠. 데미지 나왔다. 데미지 가자. Reroll 두 번씩 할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찾을 수 있을 거야. 어디 자석 하나 없나?
생각보다 잘 잡죠? 근데 엘리트들이 없다. 엘리트를 뭘로 잡지? 샷건밖에 없는데 이러면? 샷건에서 좋은 게 나와줄까? 샷건에서 좋은 게 나와줘야만 해. 샷건은 그럼 데미지 위주로 가야겠죠? Size up 두 개 나뉘는 거고, 지속시간 필요 없고, 씨, 필요 없고, size up 하나랑 데미지 하나 이렇게 가면 되겠다. 샷건 하나만 더 찾으면 레벨업 할 수 있네요. 아니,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요. 빨간색 진화. 뭘까? 초록색이죠, 저거. 얘도 이제 파란색 다 모으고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. 아까 파란색 갔었고, 이제 저 완드랑 둘 다 빨간색 진화해야 되네, 다음엔. 초록색이랑 파란색 다 봤으니까. 쟨 두 개 있어야 되고, 샷건 하나만 있으면 되고. 비비면서 할 수 있어가지고 좀 편하다. 근데 난이도가 높아지면 이게 안 되잖아. 비빌 수가 없잖아. 별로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데미지 아파지니까. 아니면 스탯을 찍고 나면 좀 괜찮을지도 모르겠네요. 제가 지금 스탯이 되게 낮아서 그래서 약한 걸지도 몰라요. 이게 마지막이지. 쿨 타임 데미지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쿨 타임도 근데 나쁘지 않아요. 쿨 타임이 곧 데미지니까. 봅시다.
别担心，我会保护你。
무슨 짓 할까? Fireworks. Fire. Stat 유무가 진짜 커요? 그런 것 같아요. 오, 딱 나한테 필요한 게 나왔네. 아, 뭐야? 아, 왜 죽었어? <laughs> 아, 깜짝이야. 아, 부활 있어, 부활 있어. 어우. 아, 이거 샷건이 몸에서 퍼지는 거다, 초록색은. 지금 어떻게 이게 세팅이 완성이 되네, 이게. 비슷한 것들이 어떻게 운 좋게 묶였어요. 나쁘지 않네요. 그죠? 보스한테 맞으면 웬만하면 한 방에 죽나봐. 데미지가 되게 센가 보다. 갑자기 죽어.
이제 뭐지? 이제 두 개 먹어야 되는구나. 2레벨 올려야 돼. 2레벨 올릴 수 있을까? 달팽이 어디서? 달팽이를 죽이고 저거를 먹어서 상자를 먹어서 찾아야겠다 그냥. 토네이도 두 개로 나기? 어차피 초록색 아니죠. 좋아. 여기다 이제 1레벨 올리고 상자 어디지? 모르고 상자 먹어버리면 큰일 나는데. 낭패인데? 상자 어디 있어? 상자가 안 보인다. 여기 마지막이죠. 데미지 없나? 데미지. 한 이쯤에 있던 것 같은데? 여기다. 파란색 진화.
跟我来。
보통 파란색 진화가 좀 좋아 보여, 근데. 오. 오. 저런 느낌이구만. 조금 구린데? 이게 좋아지려면은 발사체가 좀 많았어야겠다. 아니면 유도 막 그런 거 있거나. 잘 모르겠네요. 지속 시간이 있어도 됐을까? 그냥 이거 같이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가면 되겠는데? 이 회오리를 따라가면 돼. 발사체랑 속도도 중요하려나? 속도는 잘 모르겠네. 오, 야, 죽어. 뭐야. 오, 야, 죽을 뻔했어. 뭔데 데미지 이렇게 많이 들어와. 어우, 좀 불안해. 약하다. 약하긴 해. 자석 어디 없나요? 자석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먹으려면. 못 죽일 것 같죠? 보스를. 저기 자석 밑에 있네. 갈 수 있을까? 어우. 데미지가 10에서 한 제일 높은 게 크리티컬 근데 굉장히 많이 터지네. 크리티컬은 300까지도 터지는데 왜 300까지 터지는 거지? 223. 크리티컬 배율이 굉장히 높나 보네요.
이건 돈이고. 잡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다. 자, 빨간색이 이거 원이었고, 빨간색 랜스가 원이었고, 파란색 회오리는 저거 날아가는 거고, 초록색 샷건은 내 몸에서 쏘는 거고, 아크는 뭐 아크고, 파란색이 주로 광역딜 느낌인가? 19분에 나오지 않나? 왜 안 나오죠? 보스를 한번 죽이면 안 나오는 건가? 그 지역의 보스라 가지고? 시간이 지난 것 같은데 안 나오네? 안 나왔으면 좋겠다. 안 나오면 깰 수 있을 것 같아. 아! 나왔네. 늦게 등장했네. 어? 오, 나쁘지 않은데요? 오, 야야야야야야야. 오히려 방향을 내가 계속 비빌 수 있어서 쉬지 않고 때리니까 나쁘지 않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음. 네. 근데 죽어. 나도 몸 근처에서 비벼야 돼가지고 때리기가 쉽지 않네. 죽어버렸어. 이속이 좀 중요하네요. 이속 좀 찍어야겠다.